자, 오랜만에 페이스를 일으켰는데 가자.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얘가 좀 화나 있어. 일단 17레부터 가겠습니다. 저거요? 아일그러지는 거는 제 표정이 그런 거예요. 이게 눈이 작으면요, 눈이 안 감겨요. 이게 안 됐나? 감기는 게안 돼. 눈 작은 분들은. 그런가? <laughs> 사실 이게 퀄리티 굉장히 좋은 편인거야 어, 눈을 크게 안떠 잘 크게 뜰면은눈 피로해 그거 알죠 눈 피로한거 이거 막 크게 뜰수 있어 눈을 반만 뜨는거야 방에 불도 끄고 그러고 있습니다 해적 지금 보니까 정박하는 곳이 이 근처가 아닌데 돌아가야겠는데? 아양쪽눈그거 하는거 있어요 이게 어.. 시점에 따라 좀 그래요 시점에 따라 양쪽 눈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어색해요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어색합니다 아, 이섬 이쁘다. 꽤 이쁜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구나. 아, 잠깐만, 너무 빨라. 야, 잠깐만, 헤이, 멈춰봐. 에헤이, 너무 빠른데. 자, 정박하자. 야, 방송에 이상한 덕질 좀 많이 했지. 지금 심박수도 요즘은 잘안키는데 공포게임 할때 아니면 심박수 킬 이유가 없어. 심박수. 심박수는 돈 별로 안 들었어요, 저건. 심박수는 돈 별로 안 들었고. 저거는 한 4,50만 들었나? 그 정도. 어, 저 심박수도 있습니다. 리아님 몸이 안 좋아요? 감기신가? 요즘, 오, 뭐야, 이거 찾아있네 감기 심들게 많던데 감기 뭐야 이거 후 잠깐만 어좀센거 같은데 사자가 왜 말이 있어 응 방세화할 때 갖출 건다없죠뭐 어, 사자 좀 작다잉 근데 지금 보면은 감기 심들게 많던데 후오 뭐야 치은 멸격 길 봤어? 뭐냐? 어? 훗? 와우! 어 일단 이동하죠. 감기 걸리거나 이러면 좀안 좋아. 지금 요즘 보면은 점심에 굉장히 더운데, 저녁엔 또 굉장히 추워요. 솔직히 뭐야? 저거 잠깐만, <laughs> 저 뭐냐? 몇대 지냐? 음, 뭐, 격장 괜찮아. 내 뭐가 있거든? 잠깐만, 여기도 애들 많다잉. 이쪽, 이거 뭐야? 이거 안 찍히는데 뭐지? 어, 찾았다. 지금 좀 멀리 있나? 네, 크세니아 해적 맞아. 어 신핑님 반갑습니다. 하마예요 설마? 저기? 돼지 아니야? 어 돼지야. 리안 감기에요? 네, 감기에 좀 그런데 걸리면 힘들다 진짜. 한동안 고생하시겠구나. 저는 이 천장이 까져 가지고 오늘 좀 방송을 고민 많이 했는데 이 천장이 전부 까졌어 지금. 뒤집어졌습니다. 그냥 하고 있죠. 아기님 눈병 <laughs> 아니, 머머리잖아. 어 뭐야? 크세니아 여자야헐 시체보인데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설마. 오, 한 거야. 눈깔 뽑은 거야? 아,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Get 아, 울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마에 칼빵 식겼는데 너무 데 좋아, 카산드라. 모두 잘주무기을다 그녀는 당 무슨 계획이었을내시에서 빠져나오는 것인상을 만들 수있다 당신과 직접 대요 I didn't think your pirates would just let me walk up and knock. 야, yeah, 너무 센 캔데. I'm looking for a woman. She left Sparta when I was a child. I'll need more than that, Cassandra. She has birthmarks on her arm that form the constellation Aquila. Now, that is something I can work with. Just who exactly is this woman? 네 삼각지겠지. 범죄자? 아, 잠깐만. 근데 카산드라가 나쁜 애 같진 않은데. She's my mother. I haven't seen her since I was a child. So, I'm not a f 아것같아 y I'm not l i k 다아 she said you might have information that could help me in my search 금나 쎄 보여요 잠깐 t <laughs> t e y o n a f f o r 만왜이렇게 비싸? 아니 아니 믿을만해 믿을만해. 전 t u 믿겠습니다. 에세니 아어 e x 허, I don't have that kind of drachmae. I find that's so nice giving your profession. What proof do I have that you'll even find her? I already know Merini. How do you know that name? That's not all I know. Getting that much drachmae won't be easy. To you know. you have a ship and a crew? That's enough to find work here in Coresia. And there is a stockpile of drachmae held in the fort on the far side of the island you want me to steal from your island? The other locals aren't too happy about us pirates. Their leader has amassed a fortune. If they have no drachmi, they can't do anything stupid. Don't worry as long as you're working for me, you're one of us I'm going to pay I to find The mighty not Spartan returns. <laughs> 폭탄은 던져댔대 용병은 찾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어요. 이 크세 크래쉬 항구에서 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니, 믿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얘는 그래도 믿을 만하지 않을까요? 뭐 할까? 일단 현상범 조지면은 별거 없고요. 우린 도둑이 아니야. 여기 일단 찍는 거부터 찍자. 어. 저 위에 동기하는 거 있거든. 저거부터 하자. 돈 주고 정보 얻고 죽이자고요. 이제 크세니아도 쎌거 같지 않아? 굉장히 쎄 보이는데. <목소리> 와, 배경 봐. 미쳤다. 춥다. 잠깐 창문 좀 닫을게요. 야, 투함된데왜 이렇게 춥냐? 어, 너무 추운데? 아, 잠깐만. 후드 후드티 좀 어떻게 해야겠어? <laughs> 목맨 사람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춥냐? 아, 날씨가 왔다리갔다리해. 점심엔 더워가지고 아우, 어떡하지? 어 이랬는데 아, 지금 물론 게임 컴은 껐지만, 어우 춥네. 우리 암드가 좀 따스하거든요 원래? 아 근데 굉장히 춥다잉? 컴더 켜야 하나? 오호 어, 밖에는 또 되게 추워요. 뭐지, 이거? M살! 어, 들켰어. 아, 젠장. 들켰어. 다시 켜? <laughs> 어, 오늘, 아좀 어, 추운데요? 바, 그, 런닝 셔츠에 반바지를 입고 이제 방송해요. 뭐야, 이건? 퐁! 킹웰 격! <laughs> 아, 잠깐만. 에바. 다 들킨 거 아니지, 저거? 아니지, 아니지. 어 들킨거 아니야괜찮아괜찮아반지입었습니다어캠킨겁니다오랜만에켰습니다아나 쎄보이는데? 노팬티 아니야, I mean, 어, yeah. we no 아니야. And... 당연히 노니라입니다 요즘 가슴 t 시 e 아 l 어, l 즘 a 컵도안 돼요 한 a h a 컵그정도예 a n t I d o n know what you want. I don't know what 도 o u w a n 컵 I d a a 컵 t I d o 요 G 컵은 좀 에바고요, 한 B 컵 정도. 어, 지금은 트리플 A. 변태 아닙니다. <목소리> 넓은 바다 있아왜안 놀아요? 왜왜아 <laughs> 변태 아닙니다잉. 어, 리안님 5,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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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판이야, 이거? 왜 이렇게 개판이고? 오호! 잠깐만. 허리아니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보로 삼겹살 드리겠습니다. <laughs> 삼겹살! 아, 진짜. <laughs> 인육이 되겠네? <laughs> 잘못하면 인육이 있네? 아냐, 아냐. 설마. <laughs> 안 돼, 왜나 때리냐? 에바잖아? 룰렛이 뭐야 룰렛? 나? 나는 아까 그 귀여운 사자인가야이말 <laughs> 개판이야. 멧돼지 개새. 뭐지? 차라리 넣고 돌린다고? 그런 게 생겼어? 저번에 이사님이 구독 해주시고 하셨는데. 투네이션 이사님, 아, 실수 아닌 거 압니다잉. <laughs> 저번에 대가 할때 오셨나? 대가인가? 어크 그 할때 오셨나? 아, 대가겠구나. 어, 대가다. 그때 오셨어 이사님이 사실 저 투네이션으로요. 제가 투네이션 한달 수입 받는 게 10만 원이 안 돼요. 투네이션이 그럼 사실 이사님한테 떨어지는 돈이 거의 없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거의 없어요. 근데 매번 이사님 구독을 해주세요. 방송 다시 살아나서 보기 좋다고 마이너스 2억이라고. 일단 스트레부터 보자. 아 이거 아니구나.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어 스킵하고요. 어 잘못 왔어. 목록 중에서 뭐 하이젠이 왜 말하다 끊어? 빨리 말해줘. 아니 설명 해주다 끊어버리네. 그럼 나 황당한데? 610. 어 지금 이거 스킵한 거예요. 일부러. 내가 정한 목록 중에서 뭐? <laughs> 아니 지금 사람 열받게 하는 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다 끊는 것이고 목록 목록이 뭔데? 내가 정한 뭘 목록 에 넣는데? 그게 궁금한데요. 어, 둘이 싸운다. 야, 사자랑 멧돼지 싸운다. 누가 이까? 길오 사자 이겼어. 오 사자 개세아 <laughs> 그래요? 아 어, 맞아, 목록에 어떤 게 있는지 이제 궁금한 거에요. 오늘 방점 한번 볼게요. 어암사자인데딸피였는데 그럼 방송할 때나린이 있는 게 좋아요. 여러분, 나인이인데 없는 게, 나 있는 게, 있는 게, 있 사실 요즘은 저 2D를 좀 싫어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잘안쓴 거긴 한데 저도 지금 코에 면봉 꽂았습니다. <laughs> 드럭저락? 싫어하는 분도 있고 사실 취향들이 좀 있어 취향. 용. 잠깐만. 일단 하나 찍자. 여기. 저 좋으면요. 아 감사합니다. 뭐 스토리 진지할 때 없는 편이 좋은 것 같은데 저 뭐야. 어. 좀 심심하다니까 하저 넣죠. 어크는 뭐 화면이 화려하지 않아가지고 널만해. <laughs> 치고 죽을 뻔. <laughs> 악몽 난이도 하는 게 아니야. 돼지, 곰, 스파르타 병사. 곰이 제일 세지 않나? 누운 사자. 음, 악몽은 진짜 어렵겠다. 저 어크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소 그 레이드 전부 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크 하는 거예요. 쭈삐쭈삐 <laughs> 사실 저도 방송할 때 고민 많이 하거든요. 뭐 하면 좋을까? 또 사실 뭐 심박수나 페이스리그나 캐리 맞는 것도 다 그거지 뭐. 저거 사실 다 돈이야. 저게 페이스리그는 돈 진짜 꽤 들었습니다. 근데 좀 싸게 먹힌 거긴 해. 한5 0만원 들었나? 싸게 먹힌 거예요. 어 지훈님 감사합니다. 어, 되게 싸게 먹힌 건데, 하여간 다 돈이에요, 돈. 보면 스트리머 분들이 이런 거 많이 다 해보시는 것 같아. 다들 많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 같아. 사자는 보통 그렇지 않아? 어, 이쪽. 우와! 이거 뭐냐 옆에 이거? 해골이 있는데? 뭐지? 그진데? 어, 아까 찾아봤어? <laughs> 사람 치는 거? 자, 이 근처거든요. 뭐야? 어디 있어? 요쪽에 있다고? 요 아래인가? 어디지? 이 근처인데? 어? 요 아래 같은데? 캠을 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이 캠을 안 키던 방이 갑자기 캠을 키면요 시청자가 떡락해요. 보관점 있어요. 저 아래 에 있다던 건데 어이 동굴이 있나 본데 찾아보소. 오, 어 뭐야? 암살자 개새. 와 미쳤네. 어하이젠님는곳 많이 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오 개새. 저 이제 페이스리그인데, 제 캐릭터를 만든 겁니다. 어디 갔냐? 뭐지? 이 근처인 거 알겠어. 어딘가? 동굴 같은데, 동굴. 음, 여로 가보자, 여기로. 어. 캠안 키, 처음에, 초창기에 키면 괜찮아요. 근데, 초창기에 이제 안키라망이좀 이제 컸어. 갑, 갑자기 키잖아. 그럼 떡락합니다. 그건 좀 있어요. 어 유치원생이야. 어 시온님 반갑습니다. 그런 게좀 있어요. 잘 생기면 어잘 생겨야 돼. 근데 난 그게 아니잖아. 고래서 쪽까 미묘 하자잉. 이게 뭐냐 이거? 뭐야이네 아. 정신들인데? 아 걸렸다! 우 와우! 아, 아, 안돼 오지마! 칭메격어 <laughs> 잘생긴 올라가요. 그럼 맞아. 팩트. 전안 잘생겨가지고 안 돼요. 오 뭐야? 그니까 어 시체 대가 왜 이렇게 많냐? <laughs> 화려한 거 무서워. 어또 왔어 또 왔어. 잘생기거나, 이제, 예쁘면은이게 먹힌데, 그게 아니면 안 돼요. 여 캠방도, 여자분들도, 갑자기 캠을 켜가지고 떡락하는 경우 도 있어요. 남자분들 뿐만 아니야. 여자분들이 되게 심한 경우 많아요. 남자분들도 좀 그렇지 뭐. 오우! 후후! 아, 에, 에, 에바, 에바. 에바 참치. 저도 못생겨가지고 튀지 않습니다. 리아님은 <laughs> 미인이죠, 사실. 어 진짜 미인이죠. 음역캠방이 심하고요. 저도 사실 예전에 그 풍님 있잖아, 말 되나? <laughs> 제가 풍님 방송을 이제 롤 방송을 처음 봤어요 무가오 같대. 당시에 이제 목소리 듣고, 되게 약간 마르고 이제 스키니하고 막 약간. 뭐랄까, 날렵한 인상을 상상했는데, 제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하다가, 풍님의 얼굴을 처음 봤어. 약간, 뭐랄까, 내가 생각한 이미지가 아니었어요. 어, 뭐지? 내가 아는 풍님이 아니야. 이런 느낌이었지. <laughs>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이제 저도 예를 든 거고, 그런 게좀 많습니다. 보다 보면 또 이제 괜찮죠, 당연히. 처음에 어색하지. 음. 처음엔 진짜 어색해요, 진짜. 그게 적응 안 되면은 저 같은 학구방들은 내 시청자 떡락 오호. 어, 내가 원빈처럼 생겼어. 드라마는 이제 떡락안 하겠지. 학구방들은 그게 문제야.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 방들은 유지가 좀 돼요. 아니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까는 거 아니야? 오 맞아맞아 맞아, 맞아. 그, 지오님 말씀은 맞아 오오오 안돼 아 에반데 아, 죽겠는데 아아아바 좋았어 좋았어 어 에이 설마 수출되겠어 설마? 아 그럴리가 없어 근데 어 패링이나 오오오 좋았어 야, 언니, 이 세다잉? 잠깐만. 우 와! 오! 에이, 봐, 와, 독거렸다, 야. 오오, 오, 오, 위험하다. 어 위험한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좋았어, 좋았어. 오우. 오, 오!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대코 안돼 대코 안 돼. 돼. 오. 좀좋왔어 바이러스 모두 들어가져요? 근데 지금 k h 는 문제는 그거 아니야? 글카 펜 하나 움직이는 거. 그좀 이상하지 않아요? 만면 나온 도수 있다. 말이야? 어. 맞아 맞아. 사실 이제 스트리머 분들이. 바지보다는 상의를 좀 많이 신경 쓰세요. 어, 봤는데, 이 상의는 그나 이쁜 거 있고, 바지는 막 이상한 체크무늬 반바지 있는 경우 많아요. 어, 리안님 후한 검사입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AS 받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팔도 씁니다. 오늘 샀어요. 분할유? 뭐야 이건 누았어 보물상자가 하나 더 있다는게 아니야? 어 그것도 문제야 한번 점검 받아보셔야겠는데 음 응. 저번에 한번 이제 봤는데 한 분이 이제 상의는 깔끔하게 입은, 입으셨는데 타, 바지가 그거였어 그 파자마 그 잠옷 그 털바지 보통 스트리머 분들이 좀 그런 거 같아요. 상의 위주로 좀 신경 쓰십니다. 보면은. 음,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캠을 키면은 대신에 이 남자분들도 화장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피곤해. 그고 뭐야? 북구가 어딨어? 아, 이쪽이구나? 어, 이쪽이야. 머리하고 화장하고 피곤하지? 근데 글카는 무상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방도 있죠. 킹소님은 그게 약간 컨셉이랄까? 어, 근데 그 나름 신경을 쓰실 걸요. 매번 이게 신경 안 쓰는 것처럼 보여도 다들 신경 쓰실 겁니다. 지나셨어요? 비용? 어, 그러면 아, 미묘한데 새로 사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스트리머분들이 별로 신경 안쓰는 것 같지만 다들 신경 쓰세요 킹더님도 아마 신경 많이 쓰실 겁니다 레번 컨셉에 맞게 음, 바꾸시는게 나을 수 있겠다 진짜 <laughs> 레벨 뭐야 이거 레번한데 아, 이거 돌이, 돌이안 돼요. 어, 여기는 아니야. 이거 안 돼. 그쵸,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캠을 안 키기 때문에 보통 런닝에 이제 반바지 입고 방송합니다. 저는 그런 식이에요. 캠은 있지만 뭐 페이스리그 정도? 그 정도죠. 어우, 시체, 데코 겁나 많은데? 어, 잠깐만, 오! 왔다! 왔다! 으스, <놀람> <놀람> 지금, 2000번 때 이제 슬슬 나오는데, 글카가 컴타워 값입니다, 진짜. 뭐야? 오하연이 레벨 33이라고? 나보다 늦게 했잖아. 무슨 소리야? 오 너무 쎈데 여기 어 일로왔네 아잇잠깐만 아아아나 이거 좀 훔치면 안될까? 아 에바아 최자 안되겠다 안 안되겠다 2080은 사실 100만원이면은 생각 생각 외로 싼데? 우아현의 내 몇인데? 어 봉하에 함정 설치해야돼 함정 북한이, 아북칸인다구요 오, 감사합니다. 음, 같이는 못하는 것 같아요. 사실, 살 거면은 3,000번 때 나올 것 같은데? 뭐야, 그건? 그건 좀 이상한데? <laughs> 현상은 뭐 너무 세다. 악몽어 진짜 헬게트네. 어, 심지어 이게 PC로 하면은 더 좋대요. 아니, 일 났다 이거. 할까 치자. <laughs> 야 댕댕이 오는거 봐어 <laughs> 튀자 튀자 현상만 두명 오고있어 아 미쳤네 가자 리아님 오류? 오. 아 미쳤네 아 튀자 겁나 따라오네 저거 어떡하지 환불했어요? 그런 분들 은근 있는거 같아요 보면은 잘 안된다고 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근데 이번 작은 활이좀별로라며요 어, 왜 달려 있을까? 야, 따라오는데? 리안님도 컴퓨터 금 나올지. 어, 잠깐 몇 대지 있다잉 어, 이번 작활별로 별론 거 아니에요? 최종 경기야.